반갑습니다. 이선영입니다. 네, 오늘은 글로벌 업체들과의 협업 수혜가 기대되고 있는 APS 홀딩스의 탐방 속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동사는 반도체 LCD 장비, 컨트롤 기기 및 소프트웨어 제조업을 영위하면서 TFT LCD는 진입장벽이 매우 높은 산업으로 대규모 연구개발 비용의 소요와 함께 장비 대형화에 따른 인프라 구축을 위해서 대규모 자금력이 요구된다고 하고요. 네, 동산 디스플레이 및 반도체 장비 제조와 판매를 담당하는 장비 사업 부문을 신설회사 사업회사로의 이전을 하였고, 분할 존속사로서 자회사의 지분 관리라던가 투자 부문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네, 독보적인 RGB 증착 타입의 OLED on 실리콘 기술을 확보하면서 동사가 최근에 3000 ppi의 초고화질 OLED on 실리콘 패널 개발과 샘플 생산을 완료했다고 하고요. 최근 XR 기기에서 고화질 디스플레이에 대한 수요가 높아진 상황에서 RGB 방식의 독보적인 OLED on 실리콘 기술을 확보하면서 중장기 XR 수혜에 기대가 된다고 하고, 다수의 글로벌 업체와의 협력 가능성도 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네, 동사는 2017년 AP시스템에서 분할된 종속법인으로서 주요 종속기업으로는 코닉 오토메이션과 APS 머티리얼즈, APS 리서치 등이 있고요. 주요 관계기업은 AP시스템과 넥스틴, DENT가 있으면서 이중 APS 머티리얼즈와 APS 리서치에서 이 OLED on 실리콘용의 fine metal mask를 포함한 부품 및 패널 개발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특히 동사가 애플의 XR 기기용의 OLED on 실리콘 패널을 공급하는 걸로 알려진 이 소니라던가 LG 디스플레이의 화이트 OLED 방식과는 다르게 RGB 유기물질을 직접 증착하는 방식이 최대 장점이라고 하고요. 그래서 화이트 OLED는 컬러 필터를 사용하는데 필터 자체의 완성도가 떨어져서 화질이 고르지 않다라고 합니다. 네, 글로벌 세트 및 디스플레이 업체와 협력의 강화에 기대가 있으면서 글로벌 OLED on 실리콘 패널 시장에서의 동사의 기술력이 현재 독보적이라고 하고요. RGB 방식으로 고화질 디스플레이를 생산할 수 있는 업체가 존재하지 않고 있다고 합니다. 네, 앞으로 동사가 이런 기술력을 통한 글로벌 업체와의 협력을 강화할 걸로 보이는데, 증착 핵심인 fine metal mask 부품뿐 아니라 OLED on 실리콘에 특화된 증착 장비와 봉지 관련 기술을 확보하고 있기 때문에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올해 실적은 이제 순이익 기준의 성장이 기대되는 중이지만 업계에서는 목표 주가 제시하지 않고 있고요. 네, 1차 목표가는 기술적인 분석을 통한 15,000원 정도가 적당하게 보입니다. 네, 지금까지 이선영이었습니다.